안녕하세요. 멋진 입변 산반 녹호입니다. 한촉짜리입니다. 아, 뒷대는 제가 떼서 종자를 하고 한촉육을 올려 보겠습니다. 키는 한 칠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. 잎 넓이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아주 녹호가 제대로 들었습니다. 어, 조금 한촉이라서 조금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잘 배양해서 촉수 늘려 놓으면은 상당히 좋은 종자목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이런 근결 스타일들의 난들은 보면은 무늬 소멸이 안 됩니다. 이렇게 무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남아 있습니다. 아, 녹호들도 이렇게 아주 섬세하게 짝짝 잘 들어 있어서 관상 가치가 좀 높은 그런 난입니다. 아주 좋죠. 어, 난이.
현재 룰대로 그대로 한다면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출마하더라도
어, 보인 모양새도 좀 잘 잡혀 있어서 어, 요런 거 하나쯤은 또 키워보시면은 재미가 있을 겁니다.
이 사강을 우리가 예측하는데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아요.
예, 간혹 보면은 또 이런 난들이 캐질라 그러면은 막 무더기로 캐지는 경향들이 참 많은데 요즘은 좀 그렇지가 않은 것 같는데 한 오, 육 년 전만 해도 뭐 한 군데서 떠면은 뭐, 뭐 열 몇 촉, 스물 몇 촉씩, 어, 작년, 재작년에도 보니까 어떤 분이 밀양에서 서반을 갖다가 뭐 한 오십 촉씩 이래 떠가 왔더라고요. 아주 참 서반도 입변성으로 참 좋더만은 올해도 그 좀 나오면은 제가 좀 구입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요 난도 어, 멋진 난이니까 한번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두 가닥이 아주 튼튼하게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아, 올해도 멋진 신화 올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